유치부 친구들 안녕. <laughs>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을 볼 수 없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감사해요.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고 있는 바로 그곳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기쁘고 바르게 예배드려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을 믿습니다. 로마서 육 장 팔 절 말씀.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을 믿습니다. 로마서 육 장 팔 절 말씀. 아멘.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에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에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사랑 좋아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사랑 좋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안식일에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이에요. 다 같이 읽어요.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아픈 사람을 고쳐주신 이야기예요. 얘들아, 안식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 <laughs> 안식일은 하나님 안에서 편안하게 쉬는 날이에요. 하나님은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일 동안 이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빛도 만드시고 땅도 만드시고 식물도 만드시고 동물도 만드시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사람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서, 바로 우리를 위해서 이 멋진 세상을 만드셨어요. 사람들이 안전하게, 사람들이 배부르게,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다 만들어주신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을 다 준비시켜 놓은 다음에 이 멋진 세상을 사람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laughs> 우와, 하나님은 우리를 제일로 사랑하시는구나. <laughs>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날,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시는 일을 그치고 쉬셨어요. 평안하게 쉬다 라는 말이 바로 안식인데 하나님은 마지막 일곱 번째 날을 안식일이라고 명하셨어요.
그런데 얘들아, 평안히 쉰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는 것이 쉬는 걸까요? <laughs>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신 것은 모든 일을 다 그치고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라고 주신 거예요. <laughs> 그런데 한 가지 아주 아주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 멋진 세상을 만드신 분은 누구신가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이 멋진 세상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분은 누구신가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멋진 세상을 만드시고 일곱 번째 날 우리에게 안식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은 가장 행복하고 즐거운 날인데 그러면 누구와 함께 이 행복한 날을 지내는 건가요? <laughs> 맞아요. 우리를 최고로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지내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안식일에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막 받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즐겁게 보내는 거예요. 이 안식일이 오늘날에는 바로 주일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죽으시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참 안식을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여 주일로 지키고 예배드리는 거예요. 아하, 그렇구나. 그럼 주일이 가장 행복한 날이네요. 오, 그런데 하나님이 월, 화, 수, 목, 금, 토 육 일은 그냥 지내다가 칠 일째 주일에만 행복하게 살라고 하신 걸까요? 음, 아니요. <laughs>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안식을 즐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 월, 화, 수, 목, 금, 토, 주일 다 행복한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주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크신 능력으로 돌봐주시니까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들어와서 함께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laughs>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사람이에요. <laughs> 그런데 이 행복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죄와 마귀에게서 우리를 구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이 놀라운 구원의 능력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쏙쏙! 예수님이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셨어요. 회당은 오늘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교회와 같은 곳이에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그런데 그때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서 허리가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하고 지낸 여자가 회당으로 들어왔어요. 아, 너무 안타깝다. 십팔 년 동안이나 허리가 꼬부라져서 펴지 못했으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것도 하루도 아니고 한 달도 아니고 십팔 년 동안이라 아팠다니 너무너무 불쌍하다. 음. 예수님이 오랫동안 허리가 아팠던 이 여인을 보자 불쌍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자여, 네 병에서 이제는 놓였다 하고 말씀하시고 그 허리를 만져주셨어요. 그랬더니 곧바로 여자가 허리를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를 이 오랜 병 가운데서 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여자는 아주 아주 기뻤어요. 예수님도 기뻤어요. 전도사님도 아주 아주 기뻐요. <laughs> 그런데 얘들아, 이 기쁘고 즐거운 일에 함께 기뻐하지 않고 막 화를 내는 사람이 있었어요. 오, 이상하다. 왜 화를 내는 거지? 오. 회당장이 예수님에게 화를 내면서 말했어요. 오늘은 안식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일하지 말고 평안히 쉬라고 말씀하신 날이에요. 그런데 왜 병을 고치는 일을 합니까? 오늘은 안 돼요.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일이나 있잖아요. 다른 날 병을 고치고 오늘은 병을 고치면 안 돼요. 오늘은 일하는 날이 아니라 안식하고 쉬는 날이니까요. 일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얘들아, 도대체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하나님이 정말로 이렇게 말씀하셨나요? 아니요. 하나님이 모든 하던 일을 멈추고 편안히 쉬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지내라는 거예요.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런데 회당장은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마음도 잘 모르고 있어요. 아우, 너무 불쌍하다. 유대인들은 너무 어리석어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유치부 친구들, 얼음땡 놀이 알지요? 얼음! 하면 움직이지 못하고 다른 친구가 땡 해주면 그제야 움직일 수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것이 마치 얼음에 걸린 것처럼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방법이 나와 있는 미쉬나라는 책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빵을 구워도 안 돼요. 글씨를 써도 안 돼요. 글씨를 지워도 안 돼요. 불을 켜도 안 돼요. 불을 꺼도 안 돼요. 이것도 안 돼요. 저것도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저렇게 하면 안 돼요. 서른아홉 가지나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이것은 바보 같은 행동이에요. 하나님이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안식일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예요. 얼음처럼 가만히 있으라고 한 것이 아니에요. 유대인들은 바보 같아서 이 말씀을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생각을 전혀 알지 못했어요. 유치부 친구들, 놀이동산에 가본 적 있지요? 표를 끊고 놀이동산 안에 들어가서는 우와 좋다, 우와 좋다 하고 그냥 딱 서 있다가 얼음 하고 가만히 서 있다가 그냥 나오나요? 아니요. 놀이기구도 타고 맛있는 음식도 사 먹고 엄마랑 아빠랑 사진도 찍고 재미있게 보내요. 이것과 똑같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리고 동물들과 즐겁게 지내면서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서 하나님과 사랑하며 지내게 하셨어요. 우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멋진 세상을 만들어 주셨구나. 맛있는 사과도 주셨구나. 재미있는 원숭이도 주셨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솜씨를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행복하게 지내게 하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들이 아무 일도 하면 안 되는 줄 알고 얼음 하면서 서른아홉 가지나 되는 규칙을 만들어서 안식일이 아주 아주 힘든 날, 아주 아주 무서운 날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에 아픈 사람을 고쳐준 것을 가지고도 막 화를 낸 거예요.
예수님은 안식일에 아픈 사람을 고쳐주면서 안식일은 그런 날이 아니야. 하나님 안에서 가장 행복하게 지내는 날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쳐 주셨어요. 어리석은 자들아, 이 여인은 십팔 년 동안이나 마귀에게 붙잡혀 고통을 받고 있었는데 이 고통에서 풀어주는 것이 진짜 안식이지 않느냐? 나는 이 여인에게 진짜 안식, 진짜 행복을 선물해 주었단다. 예수님은 안식일을 얼음! 하고 바보같이 지내는 사람들 앞에서 허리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그 허리에 손을 얹고 땡! 하고 고쳐주셨어요. 고통 속에 있는 사람을 자유롭게 풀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분, 행복을 주시는 분이에요. 유치부 친구들, 마귀는 자꾸 우리를 어리석게 해요. 우리를 속여요. 우리를 자꾸자꾸 죄짓게 하고 죄에 묶으려고 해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풀어주려고 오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안식을 주려고 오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우리를 죄에서 풀어주셨어요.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살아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아서 진짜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의 말씀만 따라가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는 죄에 묶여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에서 풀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풍성하게 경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아직 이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주는 사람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안녕, 친구들. 오늘의 말씀은 하늘 사다리를 본 야곱이에요. 선생님과 같이 책을 읽을 아이는 야곤이에요. 이름 귀엽죠? 근데 이 친구와 같이 읽을 성경 동화의 주인공은 야곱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야곤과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봐요. 그런 선생님이 책을 읽을게요. 형 에서는 동생인 야곱이 너무 미웠어. 형 에서가 왜 야곱을 미워했을까? 아는 친구? 음, 그래. 형 에서의 장자권을 동생 야곱이 빼앗았기 때문이지. 장자권이 뭐냐고? 장자권은 아빠가 아이한테 복을 내려주셨는데 가장 첫 번째 아이에게 큰 복을 주셨단다. 그런데 엄마 리브가와 동생 야곱이 형 에서로 변장해서 이삭에게 큰 복을 받았던 거야. 야곱, 너도 그런 동생 있었으면 미웠겠지. 그러면 또 읽어볼게요. 리브가는 에서가 야곱을 해칠까봐 꾀를 내어 아빠 이삭에게 말했단다. 야곱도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 결혼을 시켜야겠어요. 야곱을 오빠 라반의 집에 보내서 좋은 여인과 결혼을 시키는 것이 좋겠어요. 야곱은 삼촌 라반이 있는 하란으로 떠났어. 길을 가다가 해가 저물어 돌을 베고 잠을 잤어. 꿈에서 하늘 끝까지 닿은 사다리를 보았지. 짜잔! 사다리 보이죠?
사다리에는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했어. 하나님은 사다리 위에 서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지. 네가 지금 누워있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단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줄 것이다. 야곱은 잠에서 깬 뒤 베개로 삼은 돌로 기둥을 세우고 제사를 드렸어. 그리고 그 돌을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의 베델이라고 불렀단다. 야곱은 라반의 집에서 열심히 일했어. 야곱은 라반의 둘, 둘째 딸 라헬을 좋아했지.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 칠 년 동안 열심히 일했어. 하지만 라반은 야곱을 속이고 언니 레아와 결혼을 시켰어. 야곱이 따지자 라반이 이렇게 말하는 거야. 언니보다 동생을 먼저 결혼시킬 수는 없어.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려면 칠 년만 더 일해주게. 야곱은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 다시 칠 년 동안 열심히 일했어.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 하시며 야곱에게 복을 내리셨어. 라반은 야곱 때문에 재산이 많아지자 야곱을 고향으로 보내려 하지 않았어. 하지만 결국 야곱은 이십 년 동안 모은 양과 염소, 낙타와 나귀들을 많이 이끌고 고향으로 향했단다. 그런데 야곱에게는 큰 고민거리가 있었어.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일지도 모른다는 것이었지. 야곱은 하인 몇 명을 먼저 에서에게 보냈어. 흐흐, 에서 형님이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이끌고 이리로 오고 있어요. 야곱은 겁이 나서 가축을 두 떼로 나눠서 에서에게 많은 가축들을 선물로 보냈어. 그리고 아내와 아이들과 하인들을 강, 강을 건너게 하고 혼자 얍복강가에 남아서 기도했지. 밤이 깊어지자 야곱은 어떤 사람과 씨름을 하게 되었어. 친구들 씨름 알아요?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넘어뜨리면 이기는 거거든? 야곱은 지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며 끝까지 버텼어. 그러자 그 사람이 야곱의 엉덩이 뼈를 치는 게 아니겠어? 그래도 야곱은 그 사람을 끝까지 붙잡고 놓아주지 않았지. 아, 날이 샜다. 내가 갈 수 있도록 이제 그만 놓아라.
저를 축복하기 전에는 결코 놓지 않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으니 이제부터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드디어 야곱은 에서를 만났어. 야곱은 에서가 자기를 해칠까봐 무서웠어. 내 동생 야곱아, 이게 얼마만이냐? 정말 반갑구나. 그런데 에서는 야곱을 미워하기는커녕 너무 반가워하는 거야. 에서는 야곱이 준 선물도 기쁘게 받았어. 결국 에서와 야곱은 화해를 했단다. 하나님이 야곱의 기도를 들으시고 에서의 마음을 바꾸어 주신 거지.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이름도 생겼어. 그리고 야곱의 열두 아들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되었단다. 그럼 어머니랑 같이 한번 얘기해 보렴. 야곱은 왜 에서를 두려워했을까? 그리고 왜 하나님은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을까? 다음 시간 함께 얘기해 보세요. 안녕. 빠이빠이. 또 만나.